본능에 충실한 나의 몸이 녹아 천국의 문을 열고 새와 같이 날아 태양의 스위치를 내려 이 밤을 끌어안아 쾌감의 열차를 타고 여행을 떠나자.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듣보 영화가 좋다에서 한국 영화를 소개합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킬 영화는요, 관객수가 25,000명도 아니고 2,500명도 아니고 250명도 아니고 2006년 개봉 당시 한국 사상 최초 관객수 100명 이하를 기록한 관객수가 무려 25명인 영화. 영화 제작기간이 3년 4개월이었는데 영화가 극장에 걸렸던 시간은 무려 6일. 영화 제작비는 무려 10억 원인데 영화 수입은 16만 5,500원인 영화. 정말이냐고! 정말이라고! 1920년 일본 천황궁을 폭파시키기 위해 훈련된 한인 최초 비행사들의 이야기, 독립투사들의 이야기. 듣보 영화가 좋다 3화 창공으로입니다. 시작은 1919년 우리나라는 이미 일본한테 나라를 빼앗긴 상황.
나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전투 비행사가 되어야겠다고 결심하고 레드우드 비행학교를 찾았다.
You want to be a pilot? Take these. Wear them when you take your orders. Work hard. Think about opening your own restaurant like this sometime.
가만히 있을 순 없지.
Sir. Do you know what it is like to lose your country? To have a home that you can never go to? Please, please help me become a pilot.
그렇게 무릎까지 꿇어가며 비행학교를 입학하게 되고 일취월장한 비행실력을 뽐내면서
You've got the passion to be a great pilot.
Thank you so much.
비행학교를 졸업한 그는 한장호입니다. 네, 실존 인물이고요. 같은 시각 미국의 어느 대학교.
I personally believe that Japan will soon become an Asian empire and a force to be reckoned with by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Sir!
갑자기 전혀 이 한국인 학생이 나와가지고 지도를 찢으면서
This land is not Japan. This land is called Korea.
멋있는 대사를 치는 학생은 임현입니다. 그리고 또 같은 시각
Are you okay? Are you alright?
You bastard! Are you trying to kill me?
There's nothing wrong with this airplane. It's your flying that's the problem.
This place always has a problem.
You are out of here. I never want to see your face again. Out!
What? Out!
이 남탓만 하다가 억울하게 퇴학당한 학생은 김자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한국 청년들은 미국의 어느 비행학교에서 모이게 됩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조국 땅에 마음껏 태극기를 꽂을 수 있는 세계 최고의 파일럿 후보생을 뽑겠습니다.
조선의 청년 여러분!
파일럿을 가르치는 교관이 된 장호씨.
우리 모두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Me too. 아, 나도 콜롬비아 대학 다니러 왔어요.
아따, 조선 사람끼리는 막 조선말로 합시다.
Korean languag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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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선말 잘 못해.
하지 마이씨.
나라를 구하는데 남자 여자 따로 있습니까?
아, 없지. 이렇게 고된 오디션이 끝나고 며칠 뒤 정예요원 10명이 뽑아졌고 진짜 훈련이 시작된다.
주목! 여러분의 체력 훈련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 훈련을 맡아주실 미국 체조 국가대표 선수이신 이청화 교관입니다.
또 뭐 여자라고 무시하는 거 아니겠지?
혹시 저 가냘픈 몸으로 우리를 가르치다 먼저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
전체! 저기 뒤에 있는 전망대로 돌아! 선착순 1명! 출발!
점, 점, 점.
훈련생들이 교관 말을 안 듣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훈련생이 교관의 말을 듣지 않으면 자동 퇴교당할 수도 있습니다.
출발!
좋아, 이거면 됐어. 이렇게 윌리우스에 있는 정예 요원들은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하여 열심히 훈련을 하고 <laughs>
우람님, 아마 나 죽으면 분명 코나 무릎 깨져 죽은 줄 아실 거예요.
훈련이 끝난 밤이면 몬타지에서 부모님을 그리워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며 동지애가 싹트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반대 방향으로
비행학교에 비행기 한 대 없으면서 학생들 모집한 것 이거 사기 아닙니까? 야, 김자중이, 너 혼자 조용히 나가면 되잖아. 공짜로 배우는 주제에 사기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씨.
여러분이 이런다고 비행기가 빨리 오는 것은 아니니까 다들 참고 조금만.
닥쳐 이 병신 새끼.
닥치라고 했는데.
비행학교에 비행기 한 대도 없이 계속 뛰는 훈련만 받고 이게 뭡니까?
지도 한마디 할라요. 아니 맨날 뒤지라고 뜀박질만 하니. 아, 저 배 좀 보란께요. 요렇게 쏙 들어서 보이지도 않아. 이것이 무엇이여, 배여 등짝이여.
배요.
계속한다.
야, 김자중이, 너 하나만 나가면 돼. 내 말하겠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 마.
방석진.
야, 쟤들 또 싸워? 아이고, 사랑싸움 아주. 아니, 사랑싸움 말고. 그 순간.
Airplane, 비행기, 비행기.
나이스 타이밍.
그라이끼래기 우리의 조선의 비행기다 이기지!
이기지!
그렇다니까요, 형님. 이제 일본으로 날아가서 천안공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일만 남았다 이겁니다.
어디서 이런 고물 비행기가 온 거예요? 또 저 자식, 또 저 자식. 오늘 딱 걸렸다, 이씨.
야, 얘들아, 빨리 선생님 불러와라.
그만해! 지금 뭐하는 짓이야? 어? 너희 둘은 왜 항상 만나기만 하면 싸우는 거야?
내 말이!
그렇게 원하던 비행기도 우리 앞에!
전 저런 고물 비행기 안 탑니다.
그날 밤 너무나도 수상한 모스보호. 비행학교에 스파이가 있었다니. 누군가 비행기 연료탱크에 물을 섞고, 그리고 다음날 하필이면 비행기를 비행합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조심히 잘 갔다 와라.
제발.
걱정 마세요.
비행기에서 추락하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한교관.
그시 기체에 문제가 있었대요. 어떤 싸가지 없는 놈 새끼가 연료에 물을 탄 것 같아요.
그게 꿈이 아니었어.
나랑 같이 탔던 그 친구는
죽으신다. 뭐? 내가 뭐라 그랬어요? 그 고물 비행기가 문제라고 했잖아요. 자중아, 그만 좀 해라. 그 고물 비행기 타고 나가서 그 아이 죽은 거 아닙니까?
와, 나 진짜 혈압 오를 것 같아. 와.
그 고물 비행기가 문제라고 했잖아요.
과연 윌리우스 정예요원들은 일본 천황궁을 쑥대밭으로 만드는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와 동시에 김자중의 고물비행기 탈영도 끝날 수 있을 것인가? 안 끝날 것 같다. 매우 좋은 소재를 못 살린 영화.
일본 천황궁 공격을 위한 정예요원을 선발한 것입니다.
물론 우주를 통틀어서 대폭망한 영화지만 3.1절, 광복절 특선 영화로는 의미와 가치가 그나마 있을 법한 영화. 창공으로. 지금까지 도찐모찐이었습니다. 와, 한국 영화사의 한 열휘 긁은 기록입니다, 여러분.
이상.
본능에 충실한 나의 몸이 녹아 천국의 문을 열고 새와 같이 날아 태양의 스위치를 내려 이 밤을 끌어안아 해감의 열차를 타고 여행을 떠나자.